딴지일보 닉네임 오래된 초보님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전자공학과 74학번으로 전자업계 생산개발 업무에 종사하다가 은퇴하신 분입니다. 공돌이라고 겸손하게 자기소개를 하셨지만 현직에 계실 때에 삐까번쩍한 직함의 소유자였을 것이라 짐작됩니다. 최인호TV가 말했던 국졸, 근거도 없이 우리나라의 모든 일들을 낮고 약하고 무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그치면 괜찮은데 그 생각을 여러 군데에 널리 퍼뜨리는 것을 열심히 하는 행위, 그것을 저는 국졸이라고 부릅니다. 국뽕의 반대죠. 그 국졸에 대해서 이분 역시 매우 개탄하고 계심을 이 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시죠. 세 줄 요약을 못해서 죄송하다고 재미있게 글을 쓰셨는데 읽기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 중간 제목을 놓고 문단을 나누고 강조 색상 표시를 했습니다. 향후 불산 문제 따위는 없다. 며칠 전 대학과 동기동창 전자공학과 모임이 있었습니다. 대기업체 산업 현장에서 임원까지 근무한 경력자들이 수두룩 벅벅인 터라 일본의 수출 규제가 자연스럽게 화제에 올랐습니다. 그 중에서 2년 전에 삼성전자연구소에서 전무로 퇴직하고 삼성전자의 반도체용 화학물질을 생산 납품하는 솔땡땡땡이라는 회사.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회사가 떠올려지시죠? 솔브레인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 회사의 대표로 전직한 친구가 있습니다. 작년 매출이 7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규제 세 품목 중 하나인 고순도 불산이 그 회사 주요 생산 납품 물자 중 하나입니다. 현재 생산 라인 신증설과 품질 검증이 병행 진행 중이라고 하며 향후 반도체 생산에서 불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을 것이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안심이 되네요. 그죠? 원자재 조달 업체는 낙점받는 업체일 뿐 시스템 개발 생산업체 현장에서 근무하셨던 분들께서는 잘 아실 내용입니다마는 생산에 필요한 원자재의 조달을 한 업체에만 의존하는 경우 sole vendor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갑을 관계가 뒤바뀔 우려도 있고 납품업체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제품 생산 중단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매업체에게는 조달 주 공급업체 외에 국내 또는 해외의 제2, 제3의 부공급업체들이 존재합니다. 한마디로 조달 라인 2원화, 3원화를 항상 시도한다는 거죠. 품질이나 가격은 다 비슷합니다.
생산 가능 용량이, 생산 가능 능력이 가장 커서 자재를 가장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업체가 주업체로 결정되는 것일 뿐입니다. 부공급업체는 구매회사에서 앞으로 주공급업체로 만들어주겠다라는 확약을 안 해주면 생산 라인을 무모하게 증설할 수가 없겠죠. 대규모 투자를 해서 생산량을 늘렸는데 사주지 않으면 곧바로 망하는 거니까요. 제3의 공급처를 발굴해서 생산량을 조금씩 늘려나가다가 기존의 주업체와 가격 경쟁을 벌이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그럼 기존의 주 공급업체는 가격을 낮춰서 또 방어를 하게 되는 거죠. 기술 격차가 업체 결정 요인 아니다라는 겁니다. 세계화된 경제구조 하에서 특정 국가만이 생산할 수 있는 제품, 그런 것은 없다시피 합니다. 방위산업 제품 정도가 예외인데 그도 팔기 위한 경쟁이 존재합니다. 동일한 품질의 제품을 가장 싸고 가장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으며 장기간의 거래를 통해 쌓인 신뢰를 바탕으로 그 회사의 제품을 구입하는 것뿐입니다. 딱한 것은 일본 업체들입니다. 주 공급 업체를 바꾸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뜻은 아니고요. 원자재의 대규모 대체로 한동안 생산 라인의 수율이 떨어지거나 생산 원가가 상승하는 악영향은 있습니다. 물론 그 때문에 회사가 망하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단지 매출 이익이 한동안 줄어들 뿐이지요. 그러면 사장님도 회장님한테 쿠사리를 먹거나 잘릴 위험성이 높아지지요. 대체재를 해외 타 기업으로부터 공급받거나 국내 생산 라인을 증설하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신규 개발하고 생산하여 제조업체들의 생산 라인이 최종적인 안정을 되찾기까지 한동안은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어려움에 처할 것입니다. 뭐 그거야 버텨내면 됩니다. 오히려 딱한 것은, 안 된 것은 기존 공급업체들입니다. 다시는 그 업체들이 주 공급업체가 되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공급의 60% 정도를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점하고 있습니다. 판매 제품 중 한 분야 매출액의 60% 이상이 날아간다는 뜻입니다. 파산 기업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산업 발전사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자금과 일정과 인력이 충분해서 일본을 따라잡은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이 부족한 상태에서도 거의 따라잡았습니다. 80년대, 90년대 산업 현장, 산업 현실의 선입견을 버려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본의 소재 설비 수준이 한국으로서는 따라잡을 수 없는 수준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합니다. 사람들이 그런 것은 다행인데 제도권 언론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퍼뜨리고 있으니 그게 문제죠. 그것은 1980년대, 1990년대 산업 환경에 익숙했던 사람들의 선입견일 뿐입니다. 2019년 현재 한국의 경제산업 규모는 세계 10위권입니다. 막대한 국방비를 부담하면서도 개인당 GDP는 현재 일본의 80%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1990년에는 20% 수준이었습니다. 잃어버린 20년 동안 정체의 늪에 빠진 일본에 비해서 한국 경제와 산업, 기술은 고속 성장을 지속해왔습니다. 그동안 산업 현장의 기술자, 엔지니어, 이른바 공돌이들이 자금, 일정, 개발 인력이 충분해서 그렇게 고속 성장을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수당도 없이 잔업, 특근, 철야를 밥 먹듯이 하며 연구개발에 매달리다가 과로사하는 연구원들도 드물지 않게 보았습니다. 오죽하면 공밀레라는 단어가 다 탄생했겠습니까? 성덕대왕 신종 에밀레종이 완성되기 위해 어린아이를 샘물에 넣었다는 말이 있듯이 제대로 탄생하는 신제품 하나에는 공돌이 몇 명이 갈려 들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뭐 애플 아이폰, 애플 맥킨토시 개발 등에도 미국에서도 벌어지는 일입니다. 신개발 제품에 첫 시동을 걸면 공밀레하는 시그널 뮤직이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일본의 규제 조치는 그동안 우선순위에서 밀려 있었거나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던 분야들에 대해서 개발의 기회를 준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습니다. 일본과의 관계는 기술적으로 일방적으로 열위에 있다거나 경제적으로 일방적으로 혜택을 입었다거나 그런 관계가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일본의 제조업체들과 함께 일해본 제 경험에 비추어 보더라도 일본의 기술 수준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도 낮추어 잡지도 않습니다. 그동안 축적되어 온 오랜 세월 축적되어 온 일본의 기술력은 그 자체로 평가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단지 가난했던 시절의 선입견으로 현재에도 일본에 대한 열등감에 빠져서 스스로를 낮추어 잡아야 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혹자는 일본이 한국의 기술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일본이 미치지 않고서야 거저 도와주지 않습니다. 돈 지불한 만큼 거래한 것일 뿐입니다. 한국에서 잘린 엔지니어들이 중국 가서 계약직으로 큰돈 받고 기술 이전해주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였을 뿐입니다. 일방적으로 은혜를 입는 구조가 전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기술적으로 크나큰 열위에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한국에서 낸 흑자가 해방 이후 누계 720조 원에 달한다는 통계 수치가 있습니다. 720조 원 돈 벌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산업 현장 모르고 떠드는 그 입 다물라. 이 원고를 제가 방송하기로 마음먹은 이유 중에 결정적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산업 현장을 1도 모르고 떠드는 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책상에서 펜대나 굴리면서 무슨 애널리스트니 칼럼니스트니 하는 산업 현장에 대한 기본 이해도 없는 사람들이 일본의 규제 조치에 대해서 전문가나 된 양 각종 미디어에서 떠들며 바람 잡는 모습이 꼴사납습니다. 정말입니다. 저 역시 그렇게 느꼈습니다. 정작 해결사들인 공돌이들은 일반적으로 작문이 잘 안 되니 바쁘신 거죠. 작문이 사실은 잘 되는데 바쁘신 거죠. 딴 것들을 열심히 해야 하고 잘 해야 하므로 글로써 의견을 드러내지 못하고 머리 박고 열심히 일이나 하고 있는 모습이 안쓰럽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분들이 더 큰 목소리를 정확하게 내줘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은퇴한 전직 공돌이로서 한동안 뼈 빠지게 고생하게 될 것이, 여름 휴가도 반납하고 엄청나게 고생하게 될 것이 뻔히 배는 우리 후배 공돌이들에게 바치는 헌사로 이 글을 마무리합니다. 끝. 최인호TV의 덧말입니다. 국졸 전문가들이 불산 등의 문제로 한 달 내내 국민들에게 불안과 공포를 주입해 왔습니다. 치가 떨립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조차도 벌써 옛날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제대로 된 현실을 조금씩 이해하면서 이 부분에 관해서는 안심해 가고 있습니다. 국졸 전문가들은 화이트리스트 배제 문제에서도 똑같이 우리는 약하다, 큰일 났다, 일본에 숙여야 한다는 등의 소리를 지껄일 겁니다. 그런데 오래된 초보님의 위의 글은 불산에만 국한된 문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첫째, 한일 양국 산업관계의 전체적 구조적 특징과 역사, 그리고 그 해결 주체로서의 한국 엔지니어와 비즈니스맨들의 역할, 고충, 그리고 노고. 세 번째, 한국 경제 전체의 객관적인 부담에 대해서, 객관적인 부담의 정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글입니다. 무역 외란은 비록 어느 정도의 경제적 피해가 있을 수 있지만 한국민 전체의 네 가지 트라우마를 일소하여 앞으로 100년을 자신감 있게 개척하는 거대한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정신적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35년간의 일제강점기 트라우마. 두 번째, 97년, 98년 IMF 트라우마. 세 번째, 1965년도 한일 기본조약 트라우마. 네 번째, 가쓰라 데프트 미일 밀약 트라우마. 이 네 가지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일본에 대한 컴플렉스를 극복하면 그것은 돈으로 그 가치를 측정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정신적 가치를 한국민에게 안겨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뛰는 많은 분들과 우리 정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서로 믿고 일치단결 노력해 간다면 올해 기해년은 일본의 도발을 능히 제압하고 해방 100년이 되는 2045년의 빛나는 당당한 대한민국으로 도약하는 그러한 원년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